통통통 통통통 구리 주세요. 뿅. 오케이. 야, 얘 뭐야? 또 귀엽게 생긴 애가 있는데요? 새랑 도마뱀을 약간 섞어놓은 듯한 모습인데, 오, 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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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학TV 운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게임을 플레이해 볼 건데 Satisfactory 라는 게임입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우주, 생존 요런 카테고리의 게임인 것 같고요. 요것도 제가 정식 출시하면 해봐야지 하고 라이브러리에 짱박아 뒀다가 아직까지 정식 출시를 안 해서 결국 참지 못하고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야, 저기 뒤에 보니까 뭐 이상한 생물체 같은 것도 막 지나다니고 하는데 한번 같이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새로운 게임. 오, 시작 지점을 선택을 해야 되네. 초원, 저 푸른 초원 위에 <laughs> 처음 플레이하는 개척자에게 이상적입니다. 바위 사막, 요것도 처음 플레이하는 개척자에게 적합합니다. 그리고 북부숲, 경험이 많은 개척자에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구사막, 뛰어난 개척자에게 추천합니다. 그러면 저는 바위 사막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도 뭐 처음 플레이하는 개척자에게 적합하다고 하니까 게임 시작. 오, 간다 간다 간다. 어? 뭐야? 아, 내가 모니터를 보고 있었구나. 연출 아이디어 좋은데? 지금 제가 우주선 같은데 안에 있는 것 같은데요? 1인용 포드에 타고 있나봐.
Attention Pioneer. The following instructional video is a summary of your impending duties as an exoplanetary pioneer for FICSIT Incorporated.
오, 뭐야? 오. 자, Fixit. 여기가 제가 소속된 회사인 것 같고요.
FICSIT Pioneers have three cyclical assigned pillars of work to ultimately accomplish project assembly.
뭔가 나에게 tutorial 영상을 보여주나 본데? 짜자잔!
Use provided blueprints to build the necessary buildings.
똑딱똑딱! Construction. 건설. 이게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인가 보죠? 나는 노동자 같은 느낌이네요.
Chart the planet and gather resources to provide desired results and improve your infrastructure.
Pioneer라고 하는 거 보니까 개척자라고 부르나 봅니다. 그리고 Explore and Exploit.
Make sure to report any unusual discoveries to R&D for analysis.
탐험하고 착취하세요? 외계행성에 가가지고 자원을 훔쳐가는 느낌인데 약간? <laughs> 자, 주머니 한가득.
Expand your factories, outposts, and pipelines through automation and augmentation.
그 다음에 Automate. 자동화까지. 오, 맞아 맞아. 이 게임 자동화 요소가 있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That's it. Get to work and be effective.
그럼 노동을 좀 덜 해도 되나? 기계가 알아서 해줄 테니까.
Warning, planetfall imminent.
어쨌든 끝났군요.
Please remain seated during full procedure.
야, 방금 warning이라고 하지 않았니? 주의하라는데?
Atmospheric entry in 5, 4, 3, 2, 1.
오, 3, 2, 1, 오! 야, 착륙하나?
Procedure initialized.
오! 자, 여러분 이거 불난 거 아닙니다. 착륙한다니까 아마 대기권에 진입하고 있어서 이렇게 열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죠? 만약에 이게 비상 상황이었으면은 막 빨간불이 들어오고 난리가 났겠지. 자, 오!
대기권을 뚫고, 어? 뭐야, 잠깐만. 야, 지금 바깥에 화면이 갑자기 <laughs> 착륙 이후 화면으로 바뀌었는데?
Integrity of your multi-purpose exploration suit is at 100%.
아짜. 아하, 안정적으로 도착했구만. 아, 오, 이거 상당히 숙련된 노동자인가 본데 나는?
Remember, efficiency first.
오! 야, 시작하자마자 저 아까 전에 메인 화면에서 봤었던 이상한 생물체가 있어.
Godspeed.
그리고 요게 뭐 multi-tool 같은 느낌인가 봅니다. 나의 소중한 도구. 자, 그러면 이제 생존을 한번 시작해볼까나?
Welcome to Planet Massage 2 ABB, your designated sector in the binary star system of Africa.
오. 야, 나레이션 퀄리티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첫 번째 미션, 착륙정을 분해하십시오. 아, 요거 말하는 거구나. 내가 타고 온 거. 요거를 이제 분해해서 저의 초기 자원으로 삼으라는 것 같아요. 분해 모드 들어가려면 F키 그리고 클릭 꾹. 오! 야, 분해된 거야? 뭐 이렇게 간단하게? 당신은 이 구역에서 세 번째로 행성 돌입 과정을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그럼 나머지는 다 죽었다는 거 아니야?
Second objective, please ensure you have your headset incorporated, Xenozapper.
자, 두 번째 목표 알려주네요. 아하, 요게 인벤토리구나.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제노 제퍼라는 자기 방어 무기가 있네요. 전기 충격기인가 보다. 그리고 요거는 허브 부품. 일단 전기 충격기를 장착을, 오! 했어! 손에 꼈다. 오! 철로드를 탐색하려면 V키를 누르십시오. 저 눌렀는데요? 아, 뭐야, 길게 눌러야 되네. 아, <laughs> 그러면 길게 누르십시오라고 써줘야죠. 그죠? 네. 위에 막 뜬다, 막 뜬다. 623m, 558m. 더 가까운 건 없나? 오, 이쪽에 266m랑 235m 있네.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오! 저 친구야. 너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뭐하는 친구지? 다리를 한번 때려볼까? 얏! 오! <laughs> 도망간다, 도망간다. 자, 저 앞에 철광석이 보입니다. 이 뛰는 거, 된다, 된다. 시프트를 눌러서 뛰기. 야, 얘 뭐야? 또 귀엽게 생긴 애가 있는데요? 얘는 새처럼 생겼네요. 새랑 도마뱀을 약간 섞어놓은 듯한 모습인데, 오, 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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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인가? 오! 깜짝 놀랐네. 오. 으짜! <laughs> 역시 처음 오는 행성이라 그런지 신기한 게 많구만. 좋아, 좋아. 자, 철광석 E키를 길게 눌러서 으짜! 습득하기. 오! 철광석 순도 높음 이런 것도 나와있네. 으짜!
Fourth objective, build the hub.
오! 뭐야, 요게 허브구만. 공장의 중심부입니다. 오야! 뭐야 이거? 짱 큰데? <laughs> 아니, 건축이 이렇게 쉽다고? 오, 이 큰 거를 그냥 클릭 한 번에 초반부터 지을 수 있는 겁니까? 야, 근데 이거 평평한데 건설하고 싶은데. 아, 여기 딱이네. 여기 괜찮다. 자, 여기다가 짜잔! 자, 요게 이제 작업대고, 오, 그리고 이게 허브 단말기. 일단 작업대에서 뭘 만드는 거겠죠? 철주개 만들어진다. 요거를 제작 누르면은 제작이, 안 되는데요? 아, 뭐야, 이거 누르고 있어야 되네 이것도. <laughs> 자, 철광석으로 철주개 완성했고, 이제 요거를 가지고 또 철판이랑 철봉을 만들 수 있어요. 아, 근데 그 전에 이거 먼저 확인해보자. 허브 단말기, 장비 작업장, 휴대용 채굴기, 인벤토리 슬롯? 아, 이거 보상이네. 그러면은 요 비용을 지불하면은 요게 티어가 올라가면서 이걸 보상으로 준다는 이야기 같은데요. 자, 재료가 철봉 10개였으니까 으짜, 한 개만 더. 오케이. 뿅. 오, 업그레이드. 보너스로 보관함도 받았다. 오, 이 회사가 좀 <laughs> 복지가 좋긴 하네. 야, 근데 아직 얼리 액세스 게임인데 이거 튜토리얼도 잘 돼있고 한글화도 완벽한 것 같고요. 네, 경치도 좋고 갓겜 냄새가 좀 나는데, 일단 새로운 뭔가를 만들 수 있게 됐으니까 만들어 봅시다. 작업대는 아까 우리가 가지고 있었잖아. 그러면 장비 작업장 요거를 만들면 될 텐데, 아, 재료를 먼저 만들어야겠다. 철판 6개랑 철봉 4개. 오, 됐어 됐어. 철봉 4개 마저 만들어. 아! 한 개 없어! 이런. 자, 삐리삐리삐리 철을 탐색하시오. 아하, 저 바로 앞에 있구만. 똑깍 똑깍 똑깍. <laughs> 이것도 나름 느낌 괜찮네. 이렇게 노가다를 해야 되는 게임은. 오오오, 뭐야? 누구, 오, 야, 이 벌레가 저기서 나오네. 오, 둥지인가 보다. 야, 도망쳐 도망쳐. 아, 다행히 그렇게 멀리까지 따라오진 않네요. 자기 집을 방어하는 건가 봐. <laughs> 하긴 쟤들 입장에선 내가 침입자니까, 그죠? 제가 외계인이죠. 오, 자동 제작이 되네, 스페이스바. 오, 편리하구만. 짜잔, 장비 작업장. 오, 제작. 제작, 뭐야? 제작이 왜? 오, 된다 된다. 아, 빈 땅에다가 설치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좀 동선을 고려해서 여기 붙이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묘하게 이게 틈이 생기네. 스냅 안되나? 스냅? 딱 붙이는 거? 아, 가이드라인에 맞추기가 있다. 컨트롤을 누르고 있어라. 오, 됐어 됐어. 저 같은 대칭병 환자는 이런 게 필수거든요. 얏! 오호호호, Good. 다음 목표가 이제 휴대용 채굴기 만들기. 제작 해주고, 또 또 또 또 또. 저 근데 사장님, 이거 불이 나갔는데요? 여기는 지금 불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불이 안 들어와. 고장났나? 뭐 연결이 안 돼서 그런가? <laughs> 난감하네. 자, 휴대용 채굴기를 장착한 상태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근처의 자원 노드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헛! 헛! 이게 아닌데? 설치해야지. 오, 됐다 됐다. 마우스 왼쪽 버튼. 자, 기계가 알아서 채굴 지점을 검색한 다음에 오! 펼쳐진다. 야, 자, 허브 업그레이드 2번 재료도 준비가 완료됐고, 보상으로 이제 제련기, 송전선 이런 거 받을 수 있네요. 뭐 구리도 있고. 와우, 이게 보상만 주는 게 아니라 기지도 업그레이드를 해주네. 와, 멋있다. 이건 뭐야? 바이오매스 연소기 구성하기?
뭔가 복잡해 보이는데? 아, 전기 생산하는 건가? 아, 왼쪽에 다 나와 있네요. 아, <laughs> 저거를 읽어보고 해야겠구나. 생각보다 잘 나와 있네. 자, 바이오매스 연소기는 나무나 이파리 같은 바이오매스를 소모하여 동력을 생산합니다. 자, 삐리삐리 구리 나와라 오바. 철보다 구리지 않은 구리 어딨냐? 저쪽 150m. 아이고 잠깐만. 야 이거 오 맞았어 맞았어. 아, 살려줘 얘들아. 잘못했어. 아이고. 야 이거 둥지에서 계속 나오는데 얘들? 이 깰 수 없나? 우짜 우짜 우와 우와 오 깼다 깼다. 나이스. 이건 뭐야? 해처 시체? 해치하면은 부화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저게 그냥 부화장이었구나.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일단 이거를 캐고 설치를 해야 되나? 통통통 통통통 구리 주세요. 뿅. 오케이, 설치. 아니 근데 이거 광석을 주개로 만드는데 제가 이렇게 옆에 계속 붙어 있어야 되나요? 재련소를 만들어야 이게 자동화가 되려나? 아 맞네 맞네. 광석을 재련하는 걸 이제 재련기가 대신해 주는 거구나. 자, 다음 목표는 재련기. 재료는 다 모았고 요거를 어디다 설치하는 게 좋으려나? 이 선은 뭐예요? 이 선이 연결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한번 지어보자. 뿅. 아, 요게 재련기를 돌리려면은 전력이 있어야 되는군요. 오. 그러면 일단 철광석을 여기 넣고 전원을 켜도 전력이 없으니까 안 된다는 이야기죠 지금. 그러면은 송전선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어떻게 연결하나? 이거 클릭? 오, 방금 선 나왔어, 선 나왔어. 오, 그걸 여기다 이어주면 됐나요? 야, 근데 여전히 전력이 없다는데? 왜 그러지? 얘 꺼져 있나? 아, 꺼져 있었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허브 업그레이드 3단계를 위해서 달려나가 봅시다. 전선은 충분히 있고 뭐 철봉이랑 철판만 더 갖다 주면 되네. 업그레이드. 어? 야, 내 방이 생겼어. 대박. <laughs> 야, 아까 빈 공간이었거든요 여기. 화장실도 이제 생겼네? 그럼 여태까지 볼일을 어떻게 해결한 거죠? 컴퓨터도 있고, 오, 여기 카드 게임도 하고 있구만. 오, <laughs> 복지가 좋아. 아주 좋아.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 제가 직접 이렇게 채굴기에 와가지고 요거를 회수를 한 다음에 저기 갖다 줘야 됩니다. 저쪽에 재련기에 갖다 주면은 얘가 주개로 바꿀 거거든요. 그리고 가는 길에 이렇게 풀떼기를 캐가지고 또 보충을 해줘야 돼요. 어디에? 여기 있는 이 뭐냐 이름, 바이오매스 연소기. 여기다가 이파리 넣고 여기다가 철광석 보충해주고. 근데 잠깐만, 저 검은 연기는 내가 여기서 매연을 발생시키고 있는 건가? 이 천연 자원의 보고인 행성에서? 역시 인간은 <laughs> 자, 이제 다음 업그레이드를 위해서는 콘크리트가 필요한데, 아 잠깐만, 나 새로운 자원 열렸는데 확인 안 해봤다. 아, 석회석. 석회석은 또 어디에 있으려나?
야, 꽤 멀리 있나 본데? 아, 250m. 아, 또 저기 또 하필 벌레들 있는 방향에 있네. 에이, 지금이다! 오케이, 오. 자, 체력이 자동으로 차나보다. 아까 전에 깎였는데 다시 회복되어 있는 거 보니깐요. 아, 그리고 이걸 먹으면 채울 수 있네, 체력을. 오, 생각보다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먹지? 클릭? 좋아, 좋아, 먹어! 계속 먹어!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석회석을 캘 수 있는 곳이라는 거죠. 바로 설치가 되네? 오, 힘내 친구야. 아, 저 친구가 캐고 있어도 저도 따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도 캐야지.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 전신주라는 걸 써보라고 왼쪽에 힌트 같은데 나와 있는 것 같거든요. 전신주 MK1 송전선을 최대 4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련기를 여러 개 설치하고 송전선을 설치해서 한 번에 연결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인가? 발전기, 송전선, 송전선에서 그렇지, 오! 되는 것 같다. 맞나요? 오, 한 번 더. 그렇지. 마지막 Good. 자, 이제 허브 업그레이드 4단계를 거치면 오! 컨베이어를 주는데 이제? 가봅시다. 업그레이드. 빠밤. 자, 이제 철봉을 이용해서 나사를 만들 수 있고 이 나사랑 철판이랑 합쳐서 보강된 철판을 만들 수 있게 됐네요. 근데 이것들은 어디 쓰는 거야? 딱히 컨베이어 벨트 만드는데 필요 없는데요? 다음 업그레이드 때 필요한 건가? 일단 다음 업그레이드에 채굴기랑 컨테이너가 있어요. 근데 이거 <laughs> 자원 만드는 소리 듣는 거는 꽤 기분이 좋네요. 약간 ASMR 듣는 느낌이야. 자, 허브 업그레이드 5 go go! 빠밤. 오, 허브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바이오매스 연소기가 한 개 추가가 됐고요. 근데 이거 채굴기 MK1 어디서 만들죠? 아, 여기 있네. 오, 아까 전에 영어 나레이션 들으니까 MK1을 마크1이라고 하더라고요. 야, 나도 앞으로 저거 부를 때 마크1이라고 불러야겠다. 아이언맨 수트도 약간 저런 넘버링이 붙었던 것 같은데 무슨 의미가 있나? 근데 이거 채굴기가 뭐 어떻게 설치하는 거야? 자원 위에다 설치하는 게 아닌가? 여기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만 깨지면 왠지 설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근데 이거 금이 가고 있긴 한데, 오, 깨졌어, 깨졌어. 됐다. 아하, 이제 되는구만. 그렇지, 이거지. 좋아요. 근데 이거 울퉁불퉁 해가지고 설치를 제대로 할 수 있으려나? 약간 돌려봐, 이렇게. 헛! 오잉 오잉 오잉. 척척. 이 공중에 떠있는 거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데요. 다리가 있어. 그러면 납득이 되지. 좋아, 좋아, 좋아. 야, 그러면 설마 송전선을 여기서부터 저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 거야? 오, <laughs> 야, 그러네. 이거 길이에 따라서 송전선의 재료가 늘어나고 있어요. 야, 그러면 <laughs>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지 말고 이 사용법도 잘 모르잖아요. 분해해서 가지고 간 다음에 우선 기지 주변에 있는 데부터 한번 사용을 해봅시다. 자, 여기가 좋겠구만. 채굴기 됐다. 빠밤.
To harvest this specimen.
뭐야? 어? 설마 저건가? 뭐 자꾸 뭘 가져가라고 메시지가 나오던데요? 이건가 보다. 오, 왔다, 뭐야? 오, 깜짝이야. 너 뭐니? 저 친구야, 무기 꺼낼 시간은 줘야 되지 않겠니? 이 녀석아. 야, 전기 찌짐이. 전기 찌짐이를 받아라. 오, 야, 빠른데, 빠른데. 오, 헛, 헛, 헛. 그렇지. 와, 희한하게 생겼다 얘도. 이빨이 송곳니가 아니라 어금니 아니야 이거? 그러면 초식 아니니 너? 잡식인가? 어쨌든 호그 시체 챙겼습니다. 으이, 야, 착륙장 열기? 이건 뭐야? 어? 아, 고장났구나. 수리 필요. 네, 회전자가 21개 필요하다는데? 아니 근데 이거 안에 사람 있는 거면은 너무 늦지 않나요? 아니면 이미 죽었나? <laughs> 자, 어쨌든 이제 뭐 채굴기를 작동을 시켰으니까 저기서 나오는 철광석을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해서 기지로 가져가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가 이제 컨베이어 벨트가 연결되는 곳인 것 같은데, 컨베이어 벨트. 오! 된다! 요렇게 오, 쭉 늘릴 수 있구나. 아, 근데 이거 한 번에 연결할 수 있는 길이가 한계가 있네. 자, 그러면 다시 반대쪽에서부터 쭉쭉 연결을 했다가 저쪽으로 꺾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기울여서 설치해도 괜찮나? 약간 불편한데? 됐나? 오! 들어가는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전기가 연결이 안 됐지? 야, 이거 제가 여기 올라가서 <laughs> 타고 있을 수도 있네요. 직접 주울 수도 있고. 자, 그럼 이제 철은 해결됐으니까 구리를 해결할 차례구만. 야, 근데 이 저장 컨테이너는 2층에도 올릴 수 있네요. 오, 이러면은 철주개는 밑으로 가고 구리는 위로 오고 이러면은 딱인데? 오, 아, 잠깐만. 야, 나 근데 끼인 건가? 어? 여러분 이거 안 움직여지는데요? 야, <laughs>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부활이라는 옵션이 있긴 한데 이거 누르면은 아이템 다 사라지고 이런 거 아니야? 방법이 없죠? <laughs> 죽었다. <laughs> 오, 내 시체 있다. 여기 오, 아이템 다 있네. 아, 다행이다. 하하. 야, 근데 구리 쪽에 채굴기랑 이거 제련기를 연결해 주려면 또 송전선을 하나 만들어서 전기를 빼와야겠는데? 어우, 갈 길이 멀구만. <laughs> 점점 어지러워지는 이 전선들. 자, 철주개 잘 만들어져서 여기 저장고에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리가 제대로 작동하나 확인해야 되는데 아직 오려면 좀 멀었나? 이제 오고 있을 거거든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오는 거 맞죠? 오호, 그렇지. 웰컴. 아니 근데 정작 중요한 자원은 석회석인데 <laughs> 석회석을 내가 직접 가야 되네. 그리고 이 투입되는 이 파리들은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나마 나무가 좀 쓸만한데, 야, 이거 들어가는 자원들을 또 자동화 시킬 수가 없나? 그러면 보자. 다음 단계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아, 역시 연료가 나오네. 그렇지, 나올 때가 됐어. 야, 근데 이 게임 탈 것이 있으려나? 뭐 로버나 비행선 같은 거 있으면 엄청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기 보면은 바다도 있어요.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볼까? 잠깐만. 여기에 들어갈 수 있으면은 갓겜이다! 과연? 오! 회원 모션이 있다는 거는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오, 조금만 더 가보자. 근데 느려지는데요, 점점. 뭔가 불안함이 엄습해오는데? 야, 좀 더 가봐. 더 깊은 곳으로. 아, 근데 물속으로는 못 들어가나 보다. 그죠? 이러면은 아무것도 없겠네. 야, 괜히 갔다가 죽고 아이템 잃어버리지 말고 돌아가자. 자, 재료 다 모았나? 오케이, 다 모았습니다. 바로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재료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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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됐어. 짜잔. 야, 튜토리얼을 이제 완료한 거야?
Additional knowledge. The hub terminal has been converted to give access to milestones there to ensure you progress along FICSIT approved protocols.
오, 세상에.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laughs> 야, 이제 tier 1, 2가 열렸구나. 오, 진짜 연습이었나 보네. 이제 열리는 것들의 종류와 클래스가 남달라요. 와. 자, 여러분 일단 오늘 Satisfactory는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laughs> 이 게임도 할 게 되게 많네. 뭐 여러가지 해보도록 하죠. 또 발전도 하고 건설도 하고, 그리고 지금 쉬운 지역이라서 그렇지 나중에 몬스터도 본격적으로 나올 것 같은 분위기거든요. 그럼 사냥도 해보고 합시다. 아, 끄기 전에 이거 좀 만들어 놓고 꺼야지. 꿀잼이네. <laughs>